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정상아. 남편 왕진상과 살고 있는 나이 스물여섯 살의 회사원이다. 남편과는 스물네 살에 결혼했지만 아직 아이는 생각하고 있지 않다. 이유는 남편 성격이 너무 어린애 같아서이다. 남편은 나보다 세 살 위인 스물아홉 살인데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주의 끝판왕이다. 사실 결혼 전부터 남편이 유아적이란 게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나이를 먹으면 저절로 철이 들겠거니 하고 낙관적으로 생각했었다. 하지만 남편은 결혼을 해도 성격적인 면에서 성장이 없었다. 성장은커녕 어린애 같은 자기중심적 사고가 더 심해진 퇴화 현상을 경험하고 있다. 남편은 요즘 생활비 쓰는 것에 대해서 심하게 나를 괴롭히고 있다. 우리는 맞벌이인 만큼 생활비를 반반씩 부담하고 있다. 남편은 자동차 딜러 일을 하고 있는데 월급이 나보다 적다. 나는 대기업 사무직으로 일하고 있어서 제법 괜찮은 연봉을 받고 있다. 생활비를 똑같이 부담하고 있는데 돈 쓰는 것에 대해서 더 절약해서 써 라고 나를 다그칠 때마다 수긍이 안 간다. 내가 돈을 헤프게 쓰거나 놀러 다니느라 바쁘다면 지적을 받을 만하지만 명품에도 관심이 없고 내 딴에는 꽤 절약하는 편이라고 자부하는 편이었다. 최근 들어 갑자기 왜 남편이 생활비에 대해서 눈에 쌍심지를 켜고 지적질을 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갔고 다른 의도가 있나? 의심이 생겼다. 부부관계가 점점 악화일로로 치닫고 있는 가운데 어느 날 집에 들어왔는데 남편이 내가 가계부를 봤는데 너 식비로 삼십만 원이나 썼더라? 야, 낭비하는 것도 정도가 있어야지! 라고 소리를 질렀다. 두 사람 식비 외에 남편 점심 도시락까지 매일 쌌기 때문에 매달 삼십만 원 선에서 식비를 유지하는 건 내가 열심히 절약한 성과라는 게 내 생각이었다. 남편한테 삼십만 원이 낭비라고? 대체 물가는 알고 말하는 거야? 라고 따지자 식비 삼십만 원이 네 집 애 이름이야? 식비는 딱 오만 원이면 한 달이 충분해. 주부면 주부답게 절약을 해. 라며 갈수록 어이없는 말을 했다. 열이 받은 나는 좋아, 그럼 오만 원으로 한 달 동안 먹어봐. 나중에 딴소리하기 없기다. 라고 하자 남편이 일 원이라도 예산 초과하면 이혼이야. 정신 똑바로 차려. 라면서 웃었다. 나도 알았어. 그럼 당신도 나 몰래 외식하고 들어오면 이혼이야? 라고 맞받아쳤다. 한편 나는 남편과는 더 이상 같이 살 수 없다는 생각에 이혼을 생각하게 됐다. 그날부터 나는 식비를 오만 원에 맞추기 위해 반찬은 콩나물 위주로 만들었다. 아침은 콩나물 무침에 계란, 도시락은 콩나물 무침에 김자반, 저녁은 콩나물국에 두부. 콩나물 향연이 이어지자 고작 삼 일 만에 남편 입에서 불만이 터져나왔다.
삼 일째 되는 날 퇴근해서 들어오자 남편이
너 지금 반항하냐? 왜 맨날 반찬이 콩나물이야?
라고 대폭발. 쌀 사고 나면 식비로 달랑 만 오천 원밖에 안 남아. 그 돈으로 그나마 먹을 만한 게 콩나물이니까 좀 참아. 라고 했더니
그럴수록 머리를 써야지. 그럼 고기도 살 수 있고 고기 반찬도 만들라고. 이렇게 살다가 몸이 버티겠냐?
라고 했다.
고기 먹고 싶은 모양인데 식비 오만 원으로 그게 가능해? 당신이 먼저 얘기한 거니까 화낼 게 아니라 생각도 좀 하고 참을 줄도 알아야지.
라고 하자 남편도 입을 다물었다. 그날 저녁은 쌀을 아끼기 위해서 딱 한 컵만 안 쳤기 때문에 밥도 한 공기가 아니라 반 공기만 퍼줬다. 남편은 칫하고 혀차는 소리를 내더니 굳은 얼굴로 말도 없이 밥 공기를 깨끗하게 비웠다. 일주일 후 평소처럼 저녁을 만들어 놓고 남편이 오길 기다렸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남편이 들어오지 않았다. 이상하다 싶어서 전화를 걸었는데 받지 않았다. 별수 없이 그냥 기다렸는데 남편이 들어온 시간은 밤 열한 시가 넘어서였다. 남편 몸에서는 고기 냄새가 뿜뿜했기 때문에 외식하느라 늦게 들어왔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었다. 당신 외식하고 들어왔어? 라고 돌직구를 던지자
내가 내 용돈으로 밥 먹고 들어왔는데 그게 뭐 잘못이야?
라며 성질을 냈다. 그거 약속 위반인 거 알지? 라고 조용히 따지자 남편은
알지, 알다마다. 그래서 뭐, 뭐 할 말 있어? 네가 그렇다고 진짜 이혼할 용기나 있냐?
라고 뻔뻔하게 말했다. 나는 미리 준비해뒀던 이혼 서류를 서랍에서 꺼낸 후 남편한테 내밀었다. 남편이
이거 뭐야? 겁주냐?
라고 장난치듯 말하길래 난 완전 진심이야 라고 말했다. 내가 진지하게 나오자 남편도 장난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는지 급 당황하면서
그래, 내 돈 내산, 내 월급으로 고기 좀 먹었다. 그게 뭐 잘못이야? 매일 콩나물만 먹는데 안 질리고 배겨?
라고 필사적으로 변명. 억울한 건 나도 마찬가지야. 당신이 식비 오만 원으로 딱 정해놓고 어기면 이혼 어쩌고 했잖아. 그래서 나도 분명히 말했어. 몰래 외식하면 이혼이라고. 내가 논리적으로 따지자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입국 다시 된 남편에게 내가 알고 있던 남편의 비리에 대해 신랄하게 까발렸다. 갑자기 생활비에 말참견이 늘어난 남편의 행동이 의심스러웠던 나는 남편이 눈치채지 못하게 조용히 남편의 행적을 뒷조사했다. 퇴근 시간이 늦어졌던 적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만약 불륜이라면 근무 시간 중에 딴짓을 할 가능성은 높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나는 쉬는 날 남편 회사 앞에 찾아가서 남편의 행동을 감시했다. 그러자 남편은 점심시간이 지나자 회사를 조퇴했고 빠른 걸음으로 역 쪽으로 향했다. 그러더니 역 근처 메이드 카페로 들어갔다. 알고 보니 남편은 회사를 조퇴하고 메이드 카페에 출입하는 게 일상이었고 자기가 찜한 여자애한테 돈을 쏟아붓고 있었다. 남편 회사 사장님한테 최근 회사에서 남편이 어떤지 물어봤더니 뻔한 핑계를 대면서 툭하면 조퇴를 해서 실은 골칫거리라고 말씀하셨다. 잦은 조퇴로 월급도 줄어들었고 메이드 카페에 갈 돈이 필요하니까 식비에 시비 걸면서 아끼라고 난리를 친 거였다. 남편은 자신의 비리가 들켰다는 걸 알고 나자 마지못해 사과를 하더니
알았어. 앞으로 안 가면 되잖아.
라고 했다. 내가
가고 싶으면 가면 되지. 뭐가 문제야? 이제 나랑은 남남인데 나는 이제 아무 상관없어.
라고 이혼이 기정사실임을 못 박았다. 남편은 완전 당황하면서
당신 진짜 이혼하겠다는 거야? 제발 진정 좀 해. 난 내 월급으로 혼자서 이렇게 못 살아.
라고 찌질하게 나왔다. 나는
그거야 당신 사정이지. 이혼하자고 먼저 말한 사람은 당신이야. 난 이미 결정했고 절대 마음 안 바뀌어. 거두절미하고 당장 사인해.
라고 이혼 서류에 동의할 것을 재촉했다. 남편은 급기야 눈물까지 흘리면서
알았어. 내가 다시는 식비 가지고 뭐라고 안 할게. 메이드 카페도 안 갈 거고 앞으로 회사도 성실하게 다닐게.
라며 잘못했다고 납작 엎드렸지만 나는 충분히 고민 끝에 결정한 일이었고 새삼스럽게 사과한다고 해서 달라질 것은 없었다. 얘기를 마친 나는 짐을 들고 집에서 나왔고 당분간 친정에서 지내기로 했다. 부모님께 자초지종을 말씀드리자 당분간 집에서 안정을 취하라고 말씀해 주셨다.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남편은 메이드 카페에 빠져서 사채로 돈까지 빌린 상태였고 매달 상당한 금액의 돈을 갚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나는 빠른 단계의 이혼을 결정하길 잘했다고 가슴을 쓸어내렸다. 그 후 남편은 그동안 조퇴했던 이유가 메이드 카페에 가기 위해서였다는 게 회사에도 발각됐고 해고 처분을 당했다고 한다. 사채빚을 갚아야 하는데 해고를 당한 남편은 아파트 관리비도 내지 못해서 퇴거 조치를 당했고 잠잘 곳조차 없는 처지가 됐다. 남편은 시아버지 지인이 사장으로 있는 회사에 낙하산으로 들어간 거였는데 사장님에게 사정을 전해들은 시아버지는 체면이 구겨진 것에 대해 격노했고 남편을 집에서 내쳤다. 아무데도 기댈 곳이 없어진 남편은 거리를 헤매는 처지가 됐는데 지금은 노숙을 하면서 공사장 알바를 하며 빚을 갚고 있다고 한다.
핸드폰 사용료도 못 내고 주소 불특정자가 된 전 남편은 그 누구에게도 관심받지 못했고 연락이 끊어지고 말았다. 시아버지는 나한테 연락하셔서 남편 대신 사과한다고 말씀하셨지만 나는 전 남편이 진 빚과 전혀 무관했고 이혼 후 다른 이 차 피해는 없었기 때문에 깨끗하게 끝난 상태니 안심하라고 말씀드렸다. 만약 그 빚을 나도 같이 감당해야 했다면 어땠을까? 상상만으로도 치가 떨리고 그런 지경이 돼서 이혼했다면 땅을 치고 후회했을 거다. 그런 상황이 닥치기 전에 아무런 피해 없이 이혼하게 된 것만으로도 감사한 마음이다. 이혼 직후에는 얼마간 친정에 신세를 졌지만 반년 후 아파트를 얻어서 혼자서 살고 있다. 혼자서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다 보니 사는 게 전보다 더 즐거운 기분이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친구와 자유롭게 여행도 다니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산다는 게 이렇게 좋을 수가. 내가 이렇게 마음이 편한 건 그동안 이기적인 남편 비율을 맞추느라 힘들었던 것에 대한 반전이 아닐까 싶다. 당분간은 연애도 싫고 재혼도 싫고 지금의 자유를 마음껏 누리면서 즐겁게 살고 싶은 마음뿐이다. 나는 아직 스물일곱이고 앞으로 재혼할 기회가 올지도 모르지만 두 번 다시 전남편 같은 사람과 만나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다짐 또 다짐해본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